다음 무리함수와 직선이 제3, 4분면에서 만나도록 하는 k값의 범위는, 이 문제는 분석과 해석이 필요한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좌표 평면에 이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서 문제를 해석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좌표 평면에 y는 2 루트 x의 그래프를 생각하고 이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 이동한 다음 이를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게 되면 문제에서 주어진 무리함수 y는 마이너스 2 루트 x 플러스 3이 됩니다. 그리고 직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와 제3, 4분면에 만나도록, 그렇다면 먼저 접하는 경우를 생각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x축 위에 있는 점 마이너스 3,0을 지나는 직선을 생각하고 그 다음에 y절편이 0,k를 지나는 직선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어진 k값을 비교해서 k값의 범위를 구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유념해야 될 점은 제3, 4분면 위에 있는 점이 돼야 되기 때문에 축 위에 있는 점은 포함을 시키면 안 됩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접하는 경우, 그럼 무리함수와 직선을 다음과 같이 연립하고 양변을 제곱한 다음 이항을 해서 접하는 경우니까 중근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판별식 d가 0이 돼야 됩니다. 이때 k값은 마이너스 4가 되고요. 마이너스 3,0을 지날 때, 그렇다면 직선의 방정식에 그대로 대입해서 k값은 마이너스 3이 되고요. 그 다음에 y절편인 0,k를 지날 때, 그렇다면 x 대신에 0, y 대신에 k, 그러면 이 k값은 마이너스 2 루트 3이 됩니다. 이를 통해서 k값을 비교하니까 최대값은 마이너스 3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4인데 이때 x축과 만나는 마이너스 3,0은 바로 제3, 4분면에 포함되는 점이 아니기 때문에 마이너스 3은 빼야 되겠죠. 그래서 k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4 이상 마이너스 3 미만이 됩니다.